따봐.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는 영어 표현들 오늘도 여기에 다 모아놨습니다. 영상 끝까지 꼭 봐주세요. 저는 지금 도서관으로 출발을 합니다. I'm off to the library now. 아이와 함께 도서관으로 향하고 있고요. I'm heading to the library with my child. 책을 반납을 해야 하거든요. We need to turn in the books. 근데 그 책들은 사실 연체됐어요. They are actually overdue. 요즘 너무 정신이 없었거든요. Things have been so hectic lately. 책을 반납하고 아이는 책 선반을 둘러봅니다. My daughter is browsing through the shelves. 뭔가 또 읽고 싶은 게 있나 하는 거죠. My daughter is browsing through the shelves for something she wants to read. 요즘 외출할 때 아이는 애완돌을 데리고 나오는데요. 딸내미 덕분에 빵빵 터집니다. She cracks me up. 그리고 돌을 산책까지 시키더라고요. She walks a rock. 딸아이 학원 수업이 끝나면 자전거를 태워 집에 데려옵니다. I give her a ride home on my bike after her class. 집에 오는 길에 약속했던 아이스크림 가게에 들렀어요. On the way home, we stopped by the ice cream shop. 집에 왔으니 밥을 먹여야겠죠. We're home now, so it's time to feed her. 딸내미 여름방학, 저는 잘 버티고 있는 중입니다. I'm hanging in there during my kids' summer break. 김밥을 직접 만들었어요. I made 김밥 from scratch. 좀 남았네요. There are some leftovers. 저희는 요즘 케데헌 덕질을 하고 있어요. We've been geeking out over K-pop Demon Hunters. 아이는 더피 그리는 것에 완전 푹 빠져 있답니다. She's totally into drawing Duffy these days. 음악은 말할 것도 없고요. Not to mention the music. 오늘 나온 일상 표현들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Off to라는 표현은 어디론가 출발할 때 많이 쓰이는 표현인데요. 우리가 off 요 전치사를 불을 끈다 할 때 요 off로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요것보다는 어디엔가에서 떨어져 나오는 요런 이미지로 생각을 해주세요. 그러면 내가 어디론가 떨어져서 나와서 to 어떤 방향으로 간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I'm off to the library now 하면 내가 이제 도서관 쪽으로 막 출발을 하는 거죠. We're heading to the library. 이 heading to라는 표현 많이 보셨죠? 어디 어디론가로 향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We're going to the library 이렇게 해도 괜찮지만 원어민들은 요 heading to라는 표현을 훨씬 더 많이 쓰더라고요. We need to turn in the books. 여기서 turn in이라고 하면 반납을 하는 거죠. 우리는 뭐뭐 할 필요가 있었는데 반납을 할 필요가 있었죠. 책들을. 여기서 return이라는 단어를 써도 무방하지만 turn in 요걸 쓰게 되면 마감 기한이나 어떤 정해진 날짜가 있어서 그 기한 안에 꼭 내는 요런 뉘앙스를 조금 더 가지고 있을 때 turn in이라는 구동사를 쓰게 됩니다. They are actually overdue. 여기서 they는 앞에 이 books를 이야기하겠죠. 이것들이 사실 overdue, 기한이 넘어간 거예요. 기한이 지났다. 그러니까 연체가 되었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The bill is overdue. 어떤 요금이 연체가 됐다. 요럴 때도 쓸 수 있는 거고요. Things have been so hectic lately. Things, 어떤 일들이 have been 뭐뭐 해왔다는 거죠. So hectic, hectic 했다는 거죠. Lately, 최근에. 여기서 hectic이라는 단어는 굉장히 바쁘고 정신없을 때 이 단어를 쓰게 되는데요. 우리가 busy라는 바쁜이라는 단어가 있지만 이것보다 훨씬 더 극박하고 정신이 진짜 하나도 없이 빡빡하게 바쁜 busy보다 강도가 조금 더 셀 때 hectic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My daughter is browsing through the shelves. 제 딸이 browsing, 뭔가 구경을 하죠. browsing이라는 건 우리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I'm browsing around Muji 이런 식으로 저번에는 browsing around라는 전치사를 썼는데요. around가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어떤 한 상점에 들어가서 좀 목적 없이 여기저기 둘러보는 어, 왔다 갔다 하면서 둘러보는 느낌이 있고 오늘 나온 browsing through라고 하면 어떤 자료나 어떤 한 곳에 있는 물건을 이렇게 좀 훑어보는 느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돌아다니면서 구경한다기보다 한 자리에 서서 좀 이렇게 쭉 훑어보는 이런 느낌을 가진 게 browsing through 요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문장 뒤쪽으로 세부 사항들을 또 덧붙여 주는 거죠. For something, 어떤 것을 위해서 browsing through 하고 있는데 이 something은 또 어떤 거냐 하면 she wants to read. 그녀가 읽고 싶은 어떤 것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주요한 내용 요 뒤쪽으로 조금 덜 중요한 세부 사항들을 덧붙여 주는 게 이제 영어의 긴 문장을 만드는 팁이 되겠습니다. She cracks me up. 그녀는 나를 빵 터지게 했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여기서 crack up이라고 하는 건 make smile, make laugh 이런 것보다 조금 더 강한 어떤 감정이 터져 나오는 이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어요. 뭔가 보고 내가 이제 빵 터졌을 때 It cracked me up. 이런 식으로 그게 날 빵 터지게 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She walks a rock. 요건 walk the dog이라는 표현으로 좀 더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부분인데요. 개를 산책시킬 때 walk the dog이라고 이렇게 심플하게 이야기를 한답니다. 예문을 하나 말씀드리면 I usually walk the dog in the morning. 이런 식으로 나는 주로 아침에 개를 산책을 시킨다. 이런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I give her a ride home on my bike after her class. 여기서 give a ride라고 하면 탈 것을 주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누군가를 태워준다라고 할 때 이 give a ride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나 좀 태워다 줄 수 있어? 이런 거 물어볼 때 could you give me a ride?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요. I give her a ride home 했으니까 집에 태워다 주는 거죠. On my bike, 자전거에 태워서 after her class, 그녀의 수업 이후에 on the way home, 집에 오는 길에 we stopped by, 우리는 들렀어요. The ice cream shop, 아이스크림 가게를 들렀다 이렇게 되는데요. 우리 저번 영상에서 drop by 역시도 어딘가에 들르다 라는 표현으로 공부를 했었는데 drop by는 어디를 지나가다가 우연히 들르게 되는 느낌이 있고 stop by라고 하면 미리 이야기를 하고 사전에 좀 언급이 된 어떤 곳에 들르다 이럴 때 stop by를 쓰게 되는데요. 사실 미묘한 뉘앙스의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원어민들도 섞어 쓰는 경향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drop by, stop by 요걸 둘 다 어딘가에 들르다 요 정도로 의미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We are home now. 우리가 이제 집이다 이런 이야기죠. It's time to feed her. 이제 그녀를 먹일 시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I'm hanging in there during my kids' summer break. 여기에 hang in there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 표현 hang in there 요 자체로도 많이 쓰이는 표현인데 뭔가 누가 힘들어하거나 할 때 좀 견뎌, 버티고 힘내 이런 이야기 할 때 쓰는 표현이 hang in there 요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I am hanging in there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저는 지금 잘 버티고 있는 거죠. During my kids' summer break, 내 아이의 여름 방학 동안에. 여기에서 학교 여름 방학을 summer vacation 이렇게 하기보다는 summer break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게 조금 더 많이 쓰이는 영어 표현이 되겠어요. I made 김밥 from scratch. 여기 from scratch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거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내가 처음부터 완전히 끝까지 만들었다 할 때 요 from scratch라는 표현을 쓴답니다. 요것과 관련해서 하나 구분해서 보실 게 start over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start over라고 하면 뭔가 하던 걸 완전히 새롭게 다 뒤집어 엎는, 그리고 나서 다시 시작을 하는 걸 의미를 해요. 예문으로 보면 He failed once but started his business over.
He failed once. 그는 한번 실패했지만 started his business over. 여기 start over 보이시죠? 그의 사업을 다시 시작을 했다. 그러니까 완전히 다시 갈아엎고 새롭게 시작을 했다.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He started his business from scratch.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그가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제 사업을 시작을 했다. 아무런 자원이나 기반 없이 자기 혼자 이제 사업을 시작을 하고 사업을 일으켰다. 이런 표현으로 쓸 수가 있는 거죠. There are some leftovers. 여기에서 leftovers라고 하면 남은 음식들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요 leftover 뒤에 s가 늘 붙는다는 거 봐주시고 I had leftovers for lunch 이런 식으로 나 점심에 남은 음식 먹었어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죠. We've been geeking out over K-pop Demon Hunters. We've been, we have been이죠. 우리는 뭐뭐 해왔는데 geeking out. 여기서 geek out이라고 하는 건 우리말로 하면 덕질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덕질을 해오고 있는 거죠. Over 뭐에 대해서? K-pop Demon Hunters. 이 케데헌에 대해서 덕질을 해오고 있는 중인 거죠. She's totally into drawing Duffy these days. 그녀는 완전히 into, into라고 하면 뭐뭐 안에 쏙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어떤 것에 완전 꽂혀 있는 거죠. Drawing, 무언가를 그리는 데 꽂혀 있는 건데 Duffy, 케데헌에 Duffy라는 호랑이가 나오는데 여기에 완전 꽂혀서 이제 these days, 요즘에 이것만 그리고 있는 거죠. Not to mention the music, 음악은 말할 것도 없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표현들 알아보았는데요. 이 모든 걸 한 번에 너무 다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요 중에 한두 개만 먼저 실생활에 적용해서 문장을 만들고 입 밖으로 스피킹 연습을 먼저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고르신 표현 가지고 영작한 것 댓글로 남겨주세요. I'm off to the library now. I'm heading to the library with my child. We need to turn in the books. They are actually overdue. Things have been so hectic lately. My daughter is browsing through the shelves. My daughter is browsing through the shelves for something she wants to read. She cracks me up. She walks a rock. I give her a ride home on my bike after her class. On the way home, we stopped by the ice cream shop. We're home now, so it's time to feed her. I'm hanging in there during my kids' summer break. I made gimbap from scratch. There are some leftovers.
We've been geeking out over K-pop Demon Hunters. She's totally into drawing Duffy these days, not to mention the music. 오늘도 저와 함께 끝까지 영어 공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될 것 같은 지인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지금까지 영어 키위새였습니다.